어, 너무 마음 아프다 이거는. 아우, 나 이거 괜히 나왔어.
어, 어떡해.
정말 기분 나쁠라 그래 이제. <laughs> 어머, 너무 마음 아프다 이건.
그래도 리더로서 좀 처신을 지키셔.
아, 네. <laughs> 그래도 좀 그래도
숨겨, 마음을 숨겨 빨라.
봐라, 한마디씩 던지는 게 전곡을 찔러.
마음을 숨기세요.
그러니까 보, 나 애기를 좋아해요 내가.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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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왔나?
와요?
들어와요.
박수 쳐야 되는 거 아이가? 애들 오는데.
아, 예, 박수 막 저기 하긴 그렇고 그냥.
아.
아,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저쪽으로 맞아요.
음.
손주는 왜요?
왜?
네가 우는 거야?
엄마 울어.
어.
진짜 마음이 있었나 봐요.
음, 진짜, 진짜.
그래. 어, 진짜 마음이 있었나 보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축하해요.
아들 한번 안아주시죠.
어, 그.
재영이도 잘생기고 손주도
아이고 아이고.
그래, 한번
예쁘네.
네.
안아줘야지.
어,
고생했어.
선남 선녀네.
선남 선녀네요.
에?
어, 선남 선녀예요.
어떻게 고생했어? 어, 그래.
아, 왜 엄마 키 크다.
어, 크네 엄청.
어, 이건 정말 예.
아이고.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리네.
잘 어울려.
음.
우여곡절 끝에 그래도 됐으니까 행복하게 잘 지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구로, 축구로 말하자면 역전승했네.
네. 그러네요.
<laughs> 그렇게 아주.
완전 역전승이다 진짜.